여기는 소노타워입니다. 회원권의 모든 것 홍명호 부장이 책임지겠습니다.
지금 이제 회원권 물량은 스위트 회원권밖에 안 남았고 이것도 곧 마감이 된다고 하니까 이 정보는 또 우리 유튜버 독자분들은 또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홍명호 LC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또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꼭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소노 회원권 담당자 홍명호 LC입니다. 여러분들 휴가는 다녀오셨는지요? 지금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소노호텔 리조트에서 휴가를 보내셨거나 좀 다녀오셨거나 이런 분들 많이 전화 주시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소노호텔 리조트에서 구매를 하셔서 회원권도 알아보시고 소노호텔 리조트로 여행을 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특별하게 또 급하게 찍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회원권 물량이 많지가 않고요. 그리고 완판되고 마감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도 먼저 알려드리고, 그리고 오늘의 주제에 맞게 회원권을 왜 구입해야 되나 top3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그러면 지금 현재 분양 가능한 상품은요, 최고급 노블리안 회원권은 예전에도 계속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올해 2023년도 1월 달에 일찌감치 이제 실버 40평형, 골드 50평형, 로얄 60평형, 그리고 프레지덴셜 95평형 전평형이 마감이 되었고요. 이그제큐티브 회원권이라고 이 회원권도 2023년 7월 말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럼 왜 나왔냐? 오늘은 예전부터 가장 선호하던 회원권이 사실은 스위트 회원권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회원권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하고 일반 가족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스위트 회원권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것도 곧 완판이 됩니다. 자, 예전에는 그랬죠. 원룸형 패밀리, 투룸형 스위트, 그리고 최고급형 노블리안 40평, 50평, 60평, 95평 이런 식으로 상품명이 정해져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회원권의 패러다임은 좀 바뀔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왜 지금 회원권, 이 스위트 회원권 구매를 해야 되나, 스위트 회원권의 특징, 가격, 간단한 혜택들 이런 것들 제가 빠르게 좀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그럼 왜 스위트 회원권만 남았냐, 인기가 없냐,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이 스위트 회원권도 제일 먼저 마감이 됐었는데요. 이번에 여름 성수기를 맞이해서 좀 특별히 또 추가 물량이 공급이 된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 스위트 회원권 왜 지금 꼭 구매해야 되나? 첫 번째, 이제 수요층은 많은데 공급 물량은 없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모든 회원권이 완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꼭 하셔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스위트 회원권을 알아보셨던 분들, 이제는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빨리 구매하실 분들은 하셔라. 두 번째, 그러면 또 분양 가능한 상품이 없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건데요. 있으나 잠깐 스포를 하자면 이제 앞으로 나올 상품은 가격이 인상이 돼서 나옵니다. 요거는 대외비고, 그래서 또 말씀드리기가 좀 뭐하나 확정은 됐고요. 가격 인상이 상품명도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꼭 스위트 회원권을 놓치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예전에 회원님들 구매하신 분들, 또 지금 남아있는 스위트 회원권을 구매하실 분들, 신규 혜택 서비스가 나갑니다. 신규 혜택 서비스는 기간을 둬서 어느 기간 동안은 객실이 회원요금에서 추가로 할인된다든가, 그리고 부대시설, 물놀이나 스키 이런 부분들도 혜택이 무료가 되거나 크게 할인이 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신규 혜택 서비스인데요. 앞으로는 이 신규 혜택 서비스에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스위트 회원권을 꼭 원하시는 분들, 30평대면 적당하다, 방 2개 거실 하나고 이 정도면 적당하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꼭 하셔야 될 이유 탑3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스위트 회원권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스위트 회원권은 이제 무난하게 가격도 저렴하고요. 방 2개 거실 하나, 가족들 5, 6인용이면 충분하니까요. 연 30박을 이용할 수 있고요. 기명 같은 경우는 카드가 5장이 나가니까요. 그렇게 해서 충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위트 회원권의 가격을 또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 남아있는 거 선착순 분양하는 이 회원권은 예전에 제 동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두 가지 분양 형태가 있어요. 평생 보유할 수 있는 공유제, 20년 만기에 전액 돌려받는 회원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지금 남아있는 선착순 분양하는 물건은 회원제로만 있다. 그리고 가격은 회원제니까 간단하죠. 기명, 무기명으로만 나누면 되죠. 기명은 3,790만원, 무기명은 4,740만원입니다. 신규 혜택 서비스는 뭐가 있냐? 네 가지 중에 선택을 하셔야 돼요. 기명 기준으로만 말씀드릴게요. 종합 혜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객실 특화, 오션 스키 특화, 그 다음에 골프 특화, 이 중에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요. 우리 가족한테 맞는 거를 일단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냥 예를 들어서 종합 혜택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2년을 드리는데요. 객실 할인 같은 경우 2년 동안 50% 할인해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소노호텔 리조트 또 물놀이가 있죠. 오션월드, 오션플레이, 오션 어드벤처, 여기가 2년 동안 주중 무료, 주말 50% 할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골프도 한 30% 정도 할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혜택을 할인받을 수 있다는 게 종합 혜택이고요. 객실 특화는 주로 객실을 오래 길게 혜택을 받고자 하는 분들이 객실 혜택을 선택을 하시는 건데요. 4년 동안 30% 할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물놀이는 할인을 못 받냐? 받습니다. 오션월드를 제외한 다른 지역의 물놀이는 4년간 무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오션 스키 특화, 그러면 이제 주로 레저, 물놀이, 스키 이런 걸 특화 받는 거고요. 난 골프를 주로 받겠다 그러면 골프 혜택을 받으면 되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혜택서나 카탈로그랑 분양자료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요. 좀 급하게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또 저희가 아직도 시즌이고 우리가 제일 바쁠 때인데, 지금 이제 회원권 물량은 스위트 회원권밖에 안 남았고 이것도 곧 마감이 된다고 하니까 이 정보는 또 우리 유튜버 독자분들은 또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는 홍명호 LC 이렇게 인사드리면서 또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꼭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주세요. 꼭 나중에 전화 주시더라고요. 오늘도 전화 주셨어요. 이그제큐티브 또 없냐고.
이 스위트 회원권도 완판이 되고 나서 추억의 상품으로 되니까요. 빠른 계약이 필요하시면 바로 문의 주세요.